14개 대학교 중에 1등 학교는 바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미래 세대가 간다 플라스틱 스쿨 어택과 함께 지난 1편에서 이제 실제 모니터링을 하는 모습을 담아서 이제 영상으로 보여드렸어요. 그 전에 플라스틱 스쿨 어택을 좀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로웨이스트 실천 현황 조사 및 평가를 통해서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지속가능한 캠퍼스를 만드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이제 플라스틱 스쿨 어택을 만들어주시고 또 활동해주신 두 분을 모셔봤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체육대학교의 졸업 예정인 최혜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재학 중인 환경생태공학부 소속 이권표라고 합니다.
직접 다 기획하신 거죠?
네, 같이 지표 만들고, 네, 사람들 운영하고, 네, 그렇게 했었습니다.
첫 번째 질문. 플라스틱 스쿨 어택을 마치고 나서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면?
일단 굉장히 뿌듯했고요. <laughs> 여러 개의 학교를 돌아다니면서 세상에 없는 정보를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오. 네. 네.
그런 부분에서는 대학생의 신분에서 할 수 있는 뭔가 최고의 활동이었다로 생각이 듭니다.
이걸 하는 데 있어서 이게 과연 얼마나 많은 파급 효과를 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인식을 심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이게 좀 더 커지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저도 이게 궁금한데 플라스틱 스쿨 어택 하면서 좋았던 점은 무엇이고 그렇다면 보완할 점.
아, 네. 그 plastic 쓰레기 처리 문제에 대해서 관심 있는 학생들이 정말 많다. 저희보다도 더 열심히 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아, 진짜요?
네네네. 저보다 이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혹은 이거는 사진 안 찍어요?
아, 이거는 아, 체크.
이거는 지표에 체크 안 하세요? 이런 것들도 하신 분들이 많았고, 이런 걸 봤을 때 생각보다 본인의 전공 환경이 아니어도 환경과 관련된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다라는 걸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좋았던 점은 한 학교에 있지 않고 여러 학교를 보면서 그 분위기를 좀 개인적으로 즐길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점 같고, 그 다음에 대외 활동에서는 주로 프로그램을 기획하는 단계에서 멈추고 캠페인을 만든다거나 그냥 기획서 제출하는 거에서 끝나기도 했었는데, 이 저희가 기획한 스쿨어택 프로그램은 지표를 설정하는 것부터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홍보하는 그 모든 전 단계를 저희가 직접 경험해 볼 수 있었다는 게 가장 좋았던 경험 같았어요.
저는 네. 그렇죠. 원래 말로만 하고 끝나는 경우 많잖아요.
네. 네. 그리고 항상 뭔가 카드뉴스 만들고 영상 만들고 끝났던 게 부지기수였는데, 이 활동은 저희가 직접 새로운 정보를 만들어내는 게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네. 꼭 끝나. 하시면서 그럼 많이 배운 거네요.
네, 오히려 좀 분리배출도 제대로 해야 되고 뭔가 학교 안에서도 뭔가 안 한 친구들이 있으면 같이 동기부여도 해주고 텀블러 들고 다니고 하는 개인의 행동 변화에 있어서도 좋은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대학들이 어떤 점들이 좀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는지.
사실 이런 제로 캠퍼스나 이런 활동들이 어느 한쪽만 노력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학교도 같이 노력을 해야 되고 학생도 같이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대부분의 대학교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했고 저희가 봤을 때도 그랬는데 그런 분리수거 배출함이 세분화되어 있지 않은 건물이 많았어요. 그냥 일반 쓰레기통 하나, 그리고 재활용 함 하나 이렇게 있거나 아니면 그냥 그런 큰 통 하나 놔두고 거기다 모든 쓰레기를 놓거나 이런 곳들이 종종 있었는데 학생들이 제대로 분리수거를 하고 싶어도 제대로 할 수 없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 같아요. 학생들이 올바르게 재활용을 하지 않는다, 올바르게 분리수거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의미가 없는 거니까요.
그리고 저는 그 체육대학교에서 4년을 보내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환경에서 완전히 비전공 영역인데 오히려 그렇게 환경에 정말 막 자발적으로 나서고 관련된 어떤 프로그램들 많이 나오는 우수한 학교들을 보면서 아, 우리 학교도 이 정도만 돼도 정말 많이 학생들이 따라와 줄 텐데 하는 생각도 많이 느꼈어요. 저는 또 비전공 영역에서는 뭔가 환경을 생각하는 활동과 행동이 어떤 관심의 영역이 아니라 모두의 일반의 영역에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일반 쓰레기를 버리는 게 뭐 환경 공학하는 친구들만 구분해서 버리고 이게 아니라 그냥 모두가 숨쉬고 걷는 게 자연스러운 것처럼 자연스럽게 내재돼 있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
네.
근데 그거는 어떤 학교의 어떤 강한 푸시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학생들끼리에도 좋은 원동력을 심어줄 수 있는 활동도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그게 이제 스쿨어택이 돼야겠죠?
이제 좀 기대하시던 시간이죠. 바로 순위 결과 발표가 있습니다. 그 결과가 제 카톡으로 왔는데, 아까 14개 대학교 중에 1등 학교는 바로 한양대.
오,
한양대.
네, 한양대라고 합니다.
한양대. 멋있다, 한양대.
<laughs> 이게 지금 2023년 자료지만 내년에 또 열심히 하면 또 바뀌잖아요. 그쵸?
그렇죠.
시작이 반이다.
시작이 반이다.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이게 변화되지 않을까 싶어요. 내년에도 진행이 된다고 하니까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순위를 바탕으로 앞으로 또 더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2024년에도 플라스틱 스쿨 어택이 대학들은 잘 하고 있는지 지켜볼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하고 대학들도 많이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편은 2024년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네.
안녕!
안녕.